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밭갈경자가 원래 갈경에서 왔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밭갈은요, 어, 옛날에 갈경, 그러니까 어, 경의 훈이 갈이에요. 근데 지금은 경의 훈이 밭갈로 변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에, 언제 이렇게 에, 말이 변했냐. 사실 이게 저게 천팔백오십육 년에는 어, 비읍하고 아래야 디귿입니다. 그리고 갈경이에요. 갈하고 시월시 경이에요. 그런데 이제 에, 천구백구 년에는 밭갈로 돼 있고 천구백팔 년에 에, 정익로의 옥편에는 바시옷 갈입니다. 지금은 어, 그것이 이제 바에다가 시옷 받침을 하다가 디귿 받침이 시옷 받침으로 왔는데 지금은 어, 티귿 받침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그런데 에, 지금 밭갈인데 에, 밭자가 더 들어갔어요. 말하자면 지금은 옛날에 갈경, 말하자면 갈경자인데 지금 밭갈경자니까 밭이라는 것이 그런데 그건 왜 그러냐? 이게 이제 목적이 거기 들어갔다고 봐야 됩니다. 밭을 가는 거다. 그래서 밭을 가는 거다. 그런. 그런데 그럼 옛날에 갈경자를 그걸 몰랐을까요? 그래. 어, 근데 그 갈경자가 갈이 뭐냐? 그걸 우리가 해석 못해서 밭갈이라는 걸로 어, 밭자를 더 붙이지 않았느냐? 그럼 논갈 때는 논갈 경자로 할 거예요? 밭갈 경자로 해서 밭, 밭만 가는 거야 아니니까 논갈 때는 논갈 경자라고 할 겁니까? 아니에요. 근데 오백 년에, 오백 년 전에 갈경할 때는 그 갈이 밭도 갈고 논도 갈고 하는 것을 다 갈경이라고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갈경자의 갈이 뭐냐? 걸어가는 것이 갈이냐? <laughs> 아니고요. 어, 그 갈자는 가자와 니자의 합성어입니다. 갈은 그렇잖아요. 갈과 리를 합하면은 갈이 되는 것이고, 어, 근데 그러면, 어, 가와 리를 봤을 때 에, 입을 벌리고 있다. 뭐가? 보습. 그, 어, 저, 그, 가는 그, 그, 저, 날을 보습이라고 합니다. 그 보습이 입을 벌리고 있다 이겁니다. 그, 그 입을 벌리고 있으니까 쭉 가면서 갈아진다는 얘기거든요. 그 오물이면 안 갈리겠죠. 그러니까 보습이 입, 보습이 입을 벌리고 있다. 그래서 가리가 갈로 됐다. 이 설명을 만약에요, 오백 년 전부터 갈은 가, 어, 입 벌릴까 보습 니자, 보습이 입 벌리고 있는 것이 가, 그래서 갈리는 거다. 밭도 갈고 논도 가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으면은 우리가 현대에 의해서 밭갈이다 논갈이다 이렇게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천팔백오십 년부터 그 보면은 어, 비읍, 그러니까, 아, 비읍에다가 아래에다 디귿 하면은 그 디귿을 왜 붙였을까? 이게 어, 아마 이거는 땅지자를 나타낼 거예요. 바는 파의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밭갈 그러면 바시옷입니다. 어, 저 천구백팔 년부터요. 바의 시옷인데 왜 지금 티귿으로 변했을까요? 그럼 그때는 바시옷으로 해도 밭이라는 걸 알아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티귿으로 해야 알아듣고 시옷으로 하면 알아듣지 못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바른 언어 변형이었느냐. 그래서 저는 갈경 그러면서 갈이 뭐냐? 보섭이 입 벌리고 있는 거다. 아, 보섭은 뭐냐? 그 밭을 가는 도구의 밑에 부분 그 달린 쇳덩이 이름이 보섭입니다. 보섭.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보섭이 입을 벌리고 있다. 이게 벌리면은 그러니까 벌리면 갈리고 오므리면 안 갈린다는 뜻이겠죠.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말을 어떻게 변형, 어, 말하자면 발전시킬까 하는 고민을 꼭 해봐야 되지 않겠냐. 갈경 그래도 그 당시에는 알아들었다는 얘기예요. 밭갈경 이렇게 안 해도. 그럼 밭 갈 때는 밭을 갈 때는 밭갈이라고 논을 갈 때는 논갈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갈경 하면 다 알아들어요. 밭도 갈고 논도 갈고.
근데 우리가 지금 밭갈이라고 하는 것은 농갈을, 농갈로 논을 갈 때는 논갈이라고 해야 되냐는 어, 의문을 드릴 수밖에 없는 말이죠. 그래서 갈경은 그냥 갈경이다. 그게 갈이 뭐냐? 보섭이 벌리고 있다. 이렇게 설명해 준다면 어, 뭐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리말을 어떻게 에, 에, 발전시키고 해야 할까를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라고 저는 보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